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반도체 업계, 특히 인공지능, 어, AI 칩 분야에서 정말 뜨거운 소식을 한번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거대 기업 인텔이 AI 칩 설계 분야에 떠오르는 별이죠. 삼바노바 시스템즈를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왜 당신에게 중요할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한 기업이 다른 기업을 사는 뭐 그런 차원을 넘어서요. 현재 아주 격렬하게 재편되고 있는 AI 반도체 시장 있잖아요. 그 미래 판도를 뒤흔들 수도 있는 음, 아주 중대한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인수 논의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또 어떤 배경과 세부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이 잠재적인 거래가 만약 성사된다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지 그 핵심을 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시의적절하고 또 중요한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이게 단순히 인텔이 삼바노바를 살 수도 있다, 이런 뉴스 헤드라인 그 너머를 좀 봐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바노바라는 회사의 기술적 강점이 도대체 뭔지, 또 인텔은 왜 이미 자체 AI 칩, 그 가우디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 이 시점에 삼바노바에 주목하는 걸까? 그리고 만약에 이 결합이 현실화된다, 그러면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현재 이 AI 경쟁 구도에 어떤 균열 혹은 뭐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다각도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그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사실관계부터 명확히 하죠. 최근 보도에 따르면 인텔이 AI 프로세서 설계 및 제조 스타트업인 삼바노바 시스템즈 인수를 위해서 어, 초기 단계의 논의를 진행 중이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아직 초기 단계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최종 계약까지 갈지는 아직 미지수다, 뭐 이런 이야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배경이 있는데요. 삼바노바 측이 최근에 자금 조달에 약간 어려움을 겪으면서 잠재적인 인수 파트너를 찾으려고 투자은행들하고 접촉을 해왔다, 이런 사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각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있었다, 이런 정황이 포착된 거죠.
특히 주목되는 부분이 그 삼바노바의 기업 가치 평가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대규모 투자를 유치할 때만 해도 무려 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칠조 원. 와, 정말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았었죠. 근데 이번 거래에서는 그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평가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왜 그런 건가요?
네, 그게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첫째는 음, 이천이십일 년 당시의 투자 시장은 유동성도 아주 풍부했고 또 AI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뭐랄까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와는 시장 환경이 판이하게 다르죠. 둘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삼바노바가 최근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었다는 점, 이게 협상에서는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과거의 그 높은 몸값을 그대로 인정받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보 비단 삼바노바만의 이야기는 아니고요. 현재 많은 AI 스타트업들이 겪고 있는 현실, 이른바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되고 있다, 이런 신호로도 읽힙니다. 그러니까 뛰어난 기술력만으로는 과거와 같은 그런 높은 가치를 유지하기는 좀 힘든 그런 시장 환경이 된 겁니다.
그렇군요. 시장의 냉정한 평가가 반영되는 과정이군요. 그럼 이 옥석으로 평가받는 삼바노바라는 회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곳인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서 시작된 AI 칩 설계 전문 스타트업이죠.
네, 창업자들의 면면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저명한 컴퓨터과학 교수인 쿤레 올루코톤, 그리고 크리스 레 교수, 또 반도체 업계에서 잔뼈가 굵은 로드리고 리앙, 이 세 분이 공동으로 창업했습니다. 그러니까 학계의 어떤 선구적인 기술력하고 산업 현장의 경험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조합인 셈이죠.
아, 기술력 기반이라는 점이 아주 명확하네요. 주요 제품 라인업을 보니까 단순히 칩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라는 점도 눈에 띄는데요. 핵심 제품인 맞춤형 AI 칩 에스엔 사십 엘 알디유 외에도 이 칩을 탑재한 서버 시스템 삼바렉, 클라우드 서비스 삼바 클라우드, 또 관리형 추론 플랫폼 삼바 매니지드까지 정말 하드웨어부터 서비스까지 다 아우르는 포괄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군요.
바로 그 점이 삼바노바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 RDU, 그러니까 재구성 가능한 데이터 흐름 장치, Reconfigurable Data Flow Unit라는 기술, 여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특정 AI 연산 작업에 맞춰서 칩 내부의 데이터 처리 경로라든지 그 방식을 아주 유연하게 최적화할 수 있다. 이게 핵심 장점입니다.
알디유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을 가지는 건가요? 보통 우리가 아는 지피유랑은 어떻게 다른 거죠?
아, 좋은 질문입니다. RDU 기술은 음, 마치 레고 블럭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수행해야 할 AI 작업의 종류, 예를 들어 뭐 자연어 처리냐, 이미지 인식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가장 효율적인 계산 방식에 맞게 칩 내부의 데이터 처리 경로를 실시간으로 아주 빠르고 유연하게 재구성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해진 구조 안에서 병렬 연산을 주로 수행하는 지피유하고는 좀 다른 접근 방식이에요. 그래서 특정 작업에서는 지피유보다 훨씬 높은 전력 효율과 성능을 낼 수 있다. 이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레고 블록 비유를 들으니까 훨씬 명확하게 와닿네요. 필요한 모양으로 계속 바꿔 끼울 수 있다, 뭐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력과 잠재력을 알아본 투자자들의 면면도 정말 화려해요. 말씀하신 인텔의 투자 부문 인텔 캐피탈 외에도요. 소프트뱅크 비전펀드, 마이크론, 에스케이텔레콤, 그리고 삼성의 투자 펀드인 삼성 카탈리스트 펀드, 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까지 정말 내로라 하는 글로벌 기업과 투자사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이건 삼바노바가 단순한 스타트업을 넘어서 시장에서 상당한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이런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삼바노바가 최근에 중요한 전략적 변화를 시도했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던데요. 단순히 칩이랑 시스템 판매를 넘어서 다른 방향으로 무게중심을 옮겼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이번 인수 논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삼바노바는 초기에 AI 모델을 처음부터 개발하고 훈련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 학습, 트레이닝 시장을 주요 공략 대상으로 삼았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미 만들어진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해서 결과를 도출하는 추론, inference, 그리고 기존 모델을 특정 목적에 맞게 약간 수정하고 최적화하는 미세 조정, 파인 튜닝, 이쪽으로 전략적인 초점을 옮겼습니다.
학습에서 추론과 미세 조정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건데 그 과정에서 구조조정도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전략 수정 과정에서 전체 인력의 약 십오 퍼센트, 구체적으로는 칠십칠 명의 직원을 감원하는 상당히 큰 규모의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비용을 줄이려는 목적이라기보다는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에 발맞춰서 회사의 자원과 역량을 재배치하고 특히 클라우드 기반의 AI 서비스 제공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그런 전략적 판단으로 해석됩니다.
왜 이런 큰 방향 전환이 필요했을까요? AI 모델 학습 시장도 여전히 뭐 성장 가능성이 크지 않나요?
물론 학습 시장도 중요하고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만 음, 현재 이 시장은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앞세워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거든요. 기술적으로나 생태계 측면에서 후발주자가 비집고 들어가기가 극도로 어려운 거의 뭐 철옹성에 가까운 시장이라고 봐야죠. 반면에 추론 시장은 이제 막 본격적으로 꽃피기 시작하는 단계로 그 잠재적인 규모가 학습 시장을 훨씬 능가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많습니다. 특히 최근 많은 기업들이 챗지피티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 기반의 다양한 AI 애플리케이션을 앞다퉈 도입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모델들을 실제로 운영하고 서비스하기 위해서는 정말 막대한 추론 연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즉, 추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죠. 삼바노바는 바로 이 지점에서 기회를 본 겁니다. 자신들이 개발한 알디유 칩과 삼바랙 시스템의 강점을 살려서 에이피아이, 그러니까 응용 프로그래밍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다양한 오픈소스 엘엘엠을 클라우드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그런 사업 모델로 확장한 거죠.
아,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는 학습 시장 대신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추론 서비스 시장으로 눈을 돌렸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은 삼바노바만 보이는 현상이 아니에요. 삼바노바와 유사하게 고성능 맞춤형 AI 칩을 개발하는 세레브라스, 세레브라스나 그록 같은 다른 유망 AI 스타트업들도 최근 들어서는 자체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한 클라우드 플랫폼이나 API 서비스를 강화하는 등 비슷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AI 하드웨어 기업들이 점차 서비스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 이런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생존과 성장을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판의 다른 한쪽, 인텔의 입장에서 이 상황을 좀 살펴보죠. 인텔은 왜 삼바노바 인수에 관심을 보이는 걸까요? 인텔도 자체적으로 개발한 AI 가속기 칩, 가우디 시리즈를 보유하고 있는데 말이죠.
네. 인텔 입장에서 삼바노바 인수는 여러 겹의 전략적 계산이 깔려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첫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역시 AI 시장, 특히 데이터 센터형 AI 가속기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입니다. 엔비디아가 뭐 에이치백, 비이백 같은 지피유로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한 상황에서 인텔의 입지를 좀 극적으로 끌어올리려는 시도인 거죠. 인텔이 그 하바나랩스 인수하면서 확보한 가우디 칩, 이게 엔비디아 제품 대비 뛰어난 가격 경쟁력을 내세우면서 시장을 공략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시장에서 기대만큼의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삼바노바 인수를 통해서 단숨에 어떤 기술적 차별성이나 시장 인지도를 확보하려는 의도가 읽힙니다.
음, 가우디만으로는 엔비디아의 아성을 넘기 어렵다, 이런 판단이 작용했을 수 있겠군요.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요인은 삼바노바가 최근 집중하고 있는 바로 그 추론 분야의 기술력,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역량을 통째로 흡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삼바노바의 핵심 기술인 알디유, 이게 특정 AI workload에 맞춰서 연산 구조를 유연하게 바꾸는 데 특화되어 있잖아요. 특히 다양한 모델이 사용되는 추론 환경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건 인텔이 기존에 보유한 씨피유나 지피유, 가우디 포함해서요. 이런 AI 기술 포트폴리오를 보완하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추론 시장 공략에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칩 기술뿐만 아니라 삼바 클라우드 같은 서비스 플랫폼하고 운영 노하우까지 얻게 되는 거니까요.
마침 인텔이 내년에 크레센트 아일랜드라는 코드명의 새로운 데이터 센터용 AI 그래픽 프로세서, 지피유죠. 사실상 새로운 가우디 후속 칩을 출시하면서 시장 재공략을 예고한 상태인데 이것과도 연결 지어볼 수 있겠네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삼바노바 인수는 인텔의 차세대 AI 칩 전략과 아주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인텔의 주력인 CPU, 자체 개발 중인 차세대 GPU 크레센트 아일랜드, 기존의 가우디 시리즈, 그리고 여기에 삼바노바의 알디유 기술까지 더해진다면 AI 시장에서 훨씬 더 포괄적이고 유연한 솔루션 라인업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AI 연산은 엔비디아 지피유라는 어떤 공식을 깨고 다양한 선택지를 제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기술적인 시너지 외에 다른 배경도 있을까요?
아, 재무적인 측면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인텔은 미국 정부의 반도체 지원법 CHIPS Act에 따른 보조금과 대출 지원을 확보했고요. 또 외부 투자 유치에도 성공하는 등 재무적인 기반을 상당히 탄탄하게 다졌습니다.
이런 자금 확보가 이번 삼바노바 인수 검토와 같은 좀 공격적인 엠 앤 에이, 즉 기업 인수합병을 추진할 수 있는 배경, 다시 말해 실탄 역할을 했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이번 딜의 핵심 변수일 수도 있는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인텔의 현 씨이오인 리프탄입니다. 원문 정보에 따름 그가 작년부터 삼바노바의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분이 인텔의 최고 경영자이면서 동시에 인수 대상이 될 수 있는 회사의 의장이라는 점, 이게 상당히 눈에 띕니다.
이끌었던 벤처 캐피털 회사 월든 인터내셔널은 삼바노바의 아주 초창기 시리즈 A 라운드 투자를 주도했던 핵심 투자자 중 하나였고요. 게다가 인텔의 자체 투자 부문인 인텔 캐피탈 역시 삼바노바의 주요 주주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즉, 인텔의 최고 경영자 본인, 그가 이끌었던 투자사, 그리고 인텔 회사 자체까지 모두 삼바노바와 아주 깊은 금전적 또 전략적 관계를 맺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깊고 복잡하게 얽힌 연결고리가 이번 인수 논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뭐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우려되는 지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양면성이 존재하죠. 긍정적인 측면을 보자면 리프탄 씨이오의 존재 자체가 양사 간의 이해도를 높이고 인수 협상을 보다 부드럽게 진행시키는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양쪽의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이 중간에서 조율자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요. 기술적 시너지나 문화적 통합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 하지만 동전의 뒷면처럼 잠재적인 이해상충, conflict of interest 문제가 불거질 수 있다는 점은 명백한 우려사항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바노바의 인수 가격을 결정하거나 세부 거래 조건을 협상하는 과정에서 과연 인텔 전체 주주의 이익이 최우선으로 고려될 것인가? 아니면 리프탄 CEO 개인이나 그와 관련된 투자사의 이해관계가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는 거죠. 거래의 공정성 시비가 불거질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 인텔 이사회가 얼마나 투명하고 엄격하게 이 과정을 관리하고 감독하느냐에 따라서 논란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말 민감하고 흥미로운 지점이 아닐 수 없네요. 자, 그럼 시야를 좀 더 넓혀서 만약 이 잠재적인 인수가 실제로 성사된다고 가정했을 때 AI 반도체 시장 전체에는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음... 단기적으로 가장 즉각적인 효과는 인텔이 AI 추론 시장에서 단숨에 강력한 기술 경쟁력과 이미 확보된 고객 기반을 얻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건 현재 엔비디아가 거의 독주하고 있는 AI 칩 시장 구도에 상당히 의미 있는 균열을 낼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에이엠디를 비롯해서 다른 AI 칩 개발사들과의 경쟁 구도 역시 훨씬 더 복잡하고 치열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추론 시장에서 인텔이 확실한 넘버 투 혹은 강력한 대안으로 부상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독주 체제에 제동이 걸릴 수도 있다, 이런 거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떤 변화가 예상될까요?
좀 더 거시적으로 보면 이번 딜은 AI 칩 시장의 통합, consolidation, 이게 더욱 가속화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AI 칩 개발에는 정말 천문학적인 연구개발 비용과 막대한 자본 투자가 필수적이거든요. 이런 환경 속에서 독자적인 기술력을 가진 유망 스타트업이라 할지라도 자금 조달의 어려움이나 시장 경쟁 심화로 인해서 독자 생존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삼바노바 사례처럼 결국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와 같은 자본력과 시장 지배력을 갖춘 거대 기업들을 중심으로 시장이 빠르게 재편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뛰어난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들이 엠 앤 에이, 즉 기업 인수합병을 통해서 거대 기업의 생태계 안으로 흡수되는 흐름이 더욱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혁신적인 기술을 가진 작은 기업들에게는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한편 인텔 내부적으로는 이 움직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특히 올해 사월에 인텔의 씨에프오죠. 데이비드 진스너가 실적 발표회에서 당분간 대규모 엠 앤 에이는 많지 않을 것이라고 공언했던 것과는 다소 배치되는 모습인데요.
네, 그 점 역시 매우 중요한 시사점입니다. 불과 몇 달 전 최고 재무 책임자의 발언과는 달리 삼바노바와 같은 상당한 규모의 스타트업 인수를 적극 검토한다는 것은 인텔의 AI 전략 기조가 기존의 다소 신중했던 자세에서 훨씬 더 공격적이고 과감한 방향으로 선회할 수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이건 인텔 경영진이 AI 시장의 중요성과 현재 경쟁 상황의 심각성을 그만큼 절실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자체 개발만으로는 엔비디아와의 격차를 좁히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엠 앤 에이를 통해서라도 핵심 역량을 빠르게 확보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장 상황의 급변함에 따라서 기존에 세웠던 계획, 예를 들면 대형 엠 앤 에이 자제 같은 것들을 유연하게 수정하면서 전략적 기회를 포착하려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대형 엠 앤 에이를 자제하겠지만 에이아이와 같이 회사의 명운이 걸린 핵심 전략 분야에서는 예외를 둘 수 있다, 뭐 이런 시그널일 수도 있는 거죠.
오늘 저희는 인텔의 삼바노바 시스템즈 인수 검토 소식을 둘러싼 다양한 사실관계와 그 배경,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여러 시나리오와 그 의미까지 좀 깊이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인수 논의는 AI 시장의 패권을 되찾으려는 인텔의 어떤 절박함과 전략적 승부수가 담긴 움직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동시에 재정적 돌파구가 필요했을 수 있는 삼바노바에게는 거대 기업의 지원하에 기술을 펼칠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양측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결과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인텔 최고 경영진과 삼바노바의 깊은 연결고리, 삼바노바 스스로의 생존 전략 변화, 그러니까 학습 중심에서 추론 미세 조정 서비스 중심으로 바뀐 것, 또 엔비디아의 독주를 견제하려는 인텔의 강력한 의지, 그리고 AI 칩 시장 자체의 급격한 재편 움직임 등등 실로 다양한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돌아가는 아주 흥미진진한 상황입니다. 이 거래가 최종적으로 성사될지 여부와는 별개로 이번 논의 자체가 앞으로 AI 칩 시장의 경쟁이 더욱 격화되고 기술력 있는 스타트업에 대한 엠 앤 에이 시도가 더욱 활발해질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인텔과 삼바노바의 협상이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를 낳을지, 그리고 그 결과가 AI 기술의 발전 방향과 전체 산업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본 정보들이 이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인텔이 삼바노바를 성공적으로 품게 된다면 이건 단순히 엔비디아의 경쟁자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것을 넘어서 AI 모델 개발과 활용 방식 자체가 특정 기업의 폐쇄적인 하드웨어 스택에 종속되기보다 더 개방적이고 맞춤화된 하드웨어 환경으로 나아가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 또 다른 거대 기업의 울타리 안으로 혁신이 흡수되는 결과로 이어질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AI 기술의 미래 풍경을 결정짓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